네, 안녕하세요. 플젝맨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용 중에 하나가 엠지 세대들과 일하는 게 어떤지. 희선 피디가 엠지 세대인가?
약간 애매한 것 같습니다.
네. 아니에요. 피디는 아, 저는 엠지가 아닌가요?
저 턱걸이 엠지.
Nope. 왜 아니라고 생각하지? 어, 나도 엠지일 수 있죠. 예, 나이가 많다고 엠지가 아닐 수 아니, 없으니까. 오늘 한번 제가 같이 이야기 나눠볼 부분은 중소기업 대표가 바라본 엠지세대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제가 본 부분은 혼자가 편하다. 일도 혼자 해요. 제가 이제 이렇게 뭐 디자이너와 실무팀이 좀 커뮤니케이션을 할 게 있다고 얘기하면 저희 때는 아 뭔가 라떼는이 됐는데 가서 이야기하는 게 뭔가 당연한 것 같았는데 앉아있어요. 그래서 어, 왜 같이 협업을 안 하나요? 아, 메신저로 옆에 있는 직원들이라도 가서 이야기하지 않는다. 사실 뭐 좋은 거는 이러다 보니까 뭐 재택근무 같은 경우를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 불필요한 요소들을 줄일 수 있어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을 단축할 수도 있겠죠. 제가 봤을 때는 밥도 혼자 먹는다. 밥도 그나마 다른 직원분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인데 주로 혼자서 도시락을 갖고 오거나 자기 자리에서 먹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출퇴근도 혼자 한다. 저희 때는 막 카풀 이런 거 있었어요. 아, 벌써 부담되죠. 어떻게 저랑 카풀 하시겠어요? 아, 싫죠.
아니요, 제가 된다고 하겠습니다.
아, 그죠. 단호하게 아, 싫다. 저희 때는 또 자꾸 라떼는인데 출퇴근을 할 때 같은 방향이면 서로 출근도 같이 하고 약간 퇴근 때도 같이 하는 경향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거의 다 혼자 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약간 반전은 뭐냐면 아, 엠지세대들은 혼자 모든 걸 하는 게 좋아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끔 저한테 이제 고민을 하거나 퇴사하거나 이직할 때 저는 외로웠어요. 회사가 나를 신경 써주지 않는다. 저는 그래서 이직합니다. 다른 더 좋은 분위기를 찾아서. 저는 아 이렇게 되는 거죠. 혼자가 편하다 하니까 혼자임에 대한 부분을 회사도 그걸 그냥 존중해주고 있다. 개인 플레이들이 좀 많은 게 좀 엠지 세대들의 특징이지 않을까. 두 번째, 사실 중소기업 대표분들이 하는 게 많아요. 뭐 기획도 하고 영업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홍보하고 그냥 일당백으로 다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약한 부분들이 있어요. 뭔가 인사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재무 관련된 법이라든지 고용노동법 관련된 부분은 제가 약하거든요. 우리 회사는 이런 거 안 해줘. 아, 이거 알면서 얘네들 그냥 무마해. 뭐 설명 제대로 안 해줘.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솔직한 입장에서는 모르는 경우가 많다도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. 정말로 뭐 영업하고 마케팅하고 운영하다 보면 그냥 다 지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일부러 안 해준다 보다는 솔직히 잘 모르는 경우들도 많다. 이 법적인 거는 사실 이제 직원분들 입장에서도 뭔가 무기로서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회사를 상대로 회사 또한 이거를 무기로 직원분들을 괴롭힐 수 있다. 서로 요청하고 어느 정도는 그거를 수용해야지 돌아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서로 싫은 얘기를 잘 안 해요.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. 뭐 만약에 누군가가 어 이거 어때요? 어 좋은 거 같아요. 어, 머리 스타일 어떤 거 같아요? 아 이뻐요. 제가 봤을 때 잘 보지도 않았어. 먹고 싶은 거 있어요? 다 좋아요. 이게 좀 깔려 있는 것 같아요. 누군가한테 피해 입히기 싫어하는 것 같고 내 주장을 정확히 말하는 것도 좀 조심스러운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책임을 지는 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. 맞나요? 이건 공감해요?
근데 엠지의 특징은 솔직한 거라고요.
아니요? 아하, 네. 엠지 세대는 솔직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내가 싫은 얘기 해도 돼요? 뭐 일을 너무 못하는데요? 왜 일을 이렇게밖에 못 해오나요?
그럼 이제 싸우는 거지,
아, 왜 중소기업 대표도 저희 특징도 솔직한 건데. 저희도.
나간다, 나간다.
아, 나가요? 싫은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사실 많이 없어서 피드백에 대한 부분이나 서로 간의 멘토링적인 부분이 약하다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래도 주변에서 싫은 소리 하는 분들이 그래도 정이 더 많은 거예요. 우리 부모님들은 싫은 소리 많이 하잖아요. 부모님 난 사랑하니까. 그 대표도 싫은 소리를 왜 많이 하냐? 직원들을 아끼니까. <laughs> 죄송해요. 네 번째. <laughs> 이건 공감할지 모르겠는데 참지 않는다, 직설적이다. 자, 회사를 다니요. 아, 근데 힘들어. 때려쳐요. 예전에는 그래도 한 한두 달 다니던 직원들이 있었거든요. 요즘에는 하루 만에 그만두는 직원도 있어요. 딱 왔는데 아닌 거야. 안 나오는 거지. 옛날 같은 경우는 참아라, 다녀, 어, 좋아질 거야, 버텨, 약간 이런 말들이 많았어요. 요즘에는 야, 아니면 딴 데 가, 더 좋은 데 많아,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잖아요. 그러니까 결정이 좀 빠른 것 같아요. 혹시 이거를 MZ세대 언어로 얘기하면 뭘까요?
쿨하다.
아, 쿨하다. 야, 이렇게 언어 차이가 있어. 아, 여기는 쿨하다. 난 참지 않는다. 어쨌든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, 대표가 바라봤을 때는 조금 더 다녔으면 좋겠는데, 조금 더 참았으면 좋겠는데, 조금 더 버텼으면 좋겠는데 라는 말이 엠지세대들한테는 힘들 수 있는 말이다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사실은 참는 게 더 어려운 건 맞아요. 뭔가 나이가 들수록 참게 되는 것 같아요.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다 아, 순간 아니다 라고 해서 다 아니면 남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서, 그래도 내가 지금까지 이 일을 꾸준히 잘 해왔던 것 자체가 좀 많은 도움이 됐다, 뭐 이런 말씀 예, 드립니다. 자, 다섯 번째, 포기해야 될 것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긴 해요. 솔직한 말로. 일단 집을 사는 게 쉽지 않아요. 저희도 물론 쉽지 않았는데 서울 기준 집값으로 보면 한 십오억, 이십억 막 이렇게 되니까 솔직히 저도 저희 직원들에게 돈을 모아야 된다. 대표님, 어차피 일억을 모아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즐기면서 살게요 라고 했을 때 아니야, 그래도 버텨, 벌어, 이런 게 쉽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딸려오는 게 결혼도 어떻게 보면 포기하게 되고, 연애, 뭐 육아, 이런 현실적인 부분 앞에 아, 무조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으면 좋겠다를 얘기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포기해야 될 것들이 많은 게 또 엠지세대들이다 보니까 당장의 현실을 좀 즐기고 사는 것 같은데 어때요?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포기할 것들이 많다는 공감해요?
공감합니다.
그럼 기성세대와 엠지세대의 다른 점은 뭘까요?
음. 네. 전 기성세대인가요? 왜? 나 아직 어린데.
엠지는 아니야.
왜?
그건 아니고.
그럼 약간 엠지 플러스 엠지세대랑 기성세대의 다른 점이라고 했을 땐 지금의 저의 생각은 약간 버텨야 한다, 그만둬야 한다, 요거에서 참아야 한다를 많이 선택하는 것 같아요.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이 참는, 참아야 하는 것과 참아야 되지 않는 순간이 있을 때 내가 잘 참지 않는다, 그럼 약간 엠지세대인 것 같고, 이직이든 연애든 뭐 육아든. 근데 기성세대인 저는 잘 참을 수 있다, 버텨야 한다, 요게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엠지세대와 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.
음. 타겟.
기성세대의 입장에서 엠지와 어떻게 조화롭게 일할 수 있을까?
아, 기성세대.
아, 저희가 노력해야 되는 거죠. 그렇죠. 저희가. 네, 저희가 노력해야 되는, 아, 맞습니다. 왜냐면 회사의 구성원을 보면 이 말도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저희가 한 서른 명 정도의 직원이 있는데 기성세대라고 하는 게 한 다섯 명? 그렇죠. 저희 경영진, 운영진. 그리고 나머지가 아마 MZ세대 분들이 한 스무 명 정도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변하지 않으면 그게 꼰대다 생각하거든요. 시대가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분위기가 변하기 때문에 변해야 한다. 변할 수 있어야 된다. 그래서 기성세대 분들도 자기가 했던 방식을 고집하지 말고 그냥 MZ세대 분들과 맞는 다양한 형태의 변화를 시도해야 된다. 두 번째는 저도 엠지세대화가 돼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걸 겪었냐면 옛날에는 무조건 밥을 같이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야 뭔가 한마디라도 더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혼자서 밥을 먹게 됐거든요. 어느 순간 익숙해지더라고요. 처음에는 혼자 먹는 엠지세대가 이해가 잘 안 됐어요. 왜 혼자 먹지? 이왕이면 같이 먹고 같이 얘기하면 좋은데. 근데 그들도 혼자 먹다 보니까 익숙해지고 편해진 거잖아요. 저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충분히 나도 엠지세대라고 구분 짓지 말고 그냥 그들처럼 그들의 패턴을 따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 엠지세대는 안 되겠지만 그들을 이해할 수는 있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엠지세대들에게 제가 뭐 한 말씀 드리면 그런 느낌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도 엠지세대였을 때가 있었다. 결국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기성세대가 되는 거고 언젠가는 새로운 세대들이 올라오는 거. 제가 어렸을 때 그런 거 있잖아요. 저는 사십 대 아저씨면 정말 나이 많은 아저씨가 될 줄 알았어요. 근데 제가 이제 내일 모레면 곧 마흔이란 말이에요. 저도 어느 순간 나이를 먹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나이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노력해야 돼. 그래서 다 같이 힘든 세상, 힘든 직장생활 뭔가 조금이라도 힘이 되면서 같이 위로하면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와.
이 머리가 뻗친 거.
아, 뻗쳤어요? 아, 이거는 약간 기성세대들의 머리 스타일이라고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 스타일을 존중해 주세요. 개성 있다라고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